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살아있어.
공격이 뭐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룬 안 꼈나? 아, 룬이 없구나. 아, 맞다. 룬이 없지. 아, 룬 없어진 게 뭔데. 지금 깜짝 놀래라. 안 낀 줄 알았다, 진짜로. 아, <laughs> 공격력 보고 그냥 그 극혐이라고 생각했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가자. 감정표현 어떻게 하는데? 감정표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감정표현! 어찌 하냐고, 그라가스야. 알려줘!
집중하면 아무도 끓는 게 마음이요.
단축키 있다고. 단축키를 알려달라고, 새끼야. 키 설정 잘 봐봐. 무슨 소리냐? 이 새끼 내보고 찾아보라고? 아리시 안 하네, 비비 이 새끼. 개쓰레기 새끼.
를 안내하겠소.
와, 정리 빠르네. 솔솔로에도? 확실히 룬투서 패치되고 나서 빨라졌네.
완벽한 일.
솔로도 괜찮네.
검과 몸은 하나.
컨트롤 F라고 로이정 이모티콘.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스페 쓰려고 하는 거냐 이 새끼야? 컨트롤 F 안 나가잖아. 와, 피가리 힐한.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아, 출발 새끼. 전멸인가? 전멸 없지. 아, 이블린 카정 가지시면 내 카정 오냐. 개말렸네. 컨트롤 식스 없어요. 안 돼요. 리시 안에도 먹어지네. 와, 마이크 멋있어. 이런 작 같은 샤코 새끼.
시작하겠소.
내한테 가져온 오냐. 이블린 투정거리인데. 아, 이블린 근데 진짜 사기됐다. 맞지? 이블린은 진짜 역대급 리메이크야. 내가 진짜 지금 롤을 한 육 년 정도 하면서 느끼는 건데 리메이크 제일 잘 된 것 같다. 이블린 특성 지금 암살자 지금 그것도 잘 살렸고 색깔도 잘 살렸고 데미지 존나 세지고 진짜 캐릭터도 이뻐졌고 스킬 모션도 존나 이뻐졌고 진짜 거의 진짜 제일 좋아 리메이크 중에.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요리건 개쓰레기 됐잖아. 맞지? 마이프사 텐센트가 패치해가지고 개쓰레기 됐어.
못 보셨소.
리메이크 할 때마다 저 소리 하는 거다. 진짜 이블린 진짜 레알 좋아요. 해보세요 나오면.
가장 무서운 적은 유혹이요.
근데 필ban일 것 같아. 밴 안 하면 말도 안 되는 거야. 너무 좋아.
마이프사 사장님 됐다고? 사장님 느낌이냐?
잘 보시오.
잘 보시. 이블린의 강점이 초반이 갱킹이 약해져서 그런 사기는 아니다. 아니야. 이블린 초반에 갱킹 안, 안 날카로웠어. 인신 때문에 사기였지. 정글이 느려가지고 개쓰레기였다니까 이블린. 좀 전에 이블린 해봤어요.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개사기다 진짜. 미드 이블린 나오네. 이제 미드까지 될 것 같아. 스킬 샷 자체가 바뀌어가지고. 이거 스킨이가 새로운 마이.
적은 하나, 사람은 하나.
사람 마이. 미드 이블린까지 나오는구만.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우리 지금 뭐야? 티모 서포터야? 티모 서포터네. 마이 불멸의 영웅인가? 불멸의 영웅 아닐 것 같은데 이거? 표정 그림이가 계속 하정 가야 된다.
길을 안내하겠소.
마이 스킨 왜 간지가 안 나요? 그러니까 마이 스킨 좀 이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너무 쓰레기처럼 만들어준다. 예전부터 공속이 개빠른 게 특성 때문에. 특성이 이제 통합돼가지고 개사기야.
진작
내가 지금 찍은 게 심연저 속도에다가 지배 적체비례 피해를 주고 일 점 오 초 동안 삼 초 동안 레벨이 비례해가지고 공격 속도가 삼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퍼스트 블러드.
효과 지속시간이 육 초까지 증가합니다. 개사기지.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오.
초반부터 이거 가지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점멸 쓰라. 점멸 있잖아 티모야. 점멸 좀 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박스 씨발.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될 것 같은데 이 대 일이로? 영상 때문에 될 것 같은데 이분이 있으니까 우리?
적을
만 없잖아. 만 없지. 가자 이 새끼야. 그자. 마이는 마이네.
완벽한 일, 스스로를 지키시오.
십오 위가 일에서 오 위가 로이가 나는구나. 그냥 바로 양악해버리죠. 참교육. 좋구요. 와 개사기네 이거? 공속 이거 특성이 개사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속 특성이 진짜네. 음 존나 좋네 공속 특성. 이게 뭐야 이거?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밟으면 없어지나? 아 없어지네. 룬, 룬 없어져요. 공속 일 점 삼오까지 올라가네? 와 팔십 퍼센트 올라가니까? 이러니까 만약에 이 점 오 풀공속이다 아이템으로 그러면은 육까지 가는 거지. 맞잖아. 이게 지금 초반부터 일 점 삼오 가니까 지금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니까 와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오.
오 분에 일 점 삼오면 말도 안 되는 거지. 아이템도 없는데. 아이템이 특성이지 공속이 올라가는 개사기네. 마이 진짜 나, 난리 나겠는데 백도? 와 진짜 이러다 챌린지 찍는 거 아니야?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오.
어 코그모 트위치 이런 거 개사기 되겠네. 어 룬패치로 마이 대, 대포 지금 버프 먹었지. 일 티어다 일 티어 이제.
다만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여성 쓰고 골렘 가자. 원딜이랑 암살자 같은 건 패치됐네. 근데 그에 비해가지고 에이피 특성도 조도 많이 바뀌어가지고 좋아졌어. 마이만 좋아진 게 아니라. 아, 네. 이 대 이 게임 할만하네.
단 한 번, 둘.
베인도 사기되는 거 아니냐? 베인 이미 사기됐지. 미친놈.
많이 좋아졌네 근데 진짜. 확실히 이번 패치 저 잘한 것 같다 라이엇. 약간 너무 루즈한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 새롭게 또 이제 변혁을 좀 하면서 약간 변화를 주면서 느낌있게 패치됐네.
못 모두 내 안에 살아.
공속 죽이면 kiting 가능하냐? 말뚝딜에도 레알 다말총인데 kiting 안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릭 안 움직이니까. 존나 멋있지. 많이 집 갈 때 막 검 타고 가는 거. 저까지.
길을 안내하겠소.
빨간색만 올리고 가자. 레드 먹으러. 이블린 내가 레드 먹는다. 니 못하니까 내가 레드 먹는다. 이블린아 내가 레드 먹는다고. 이블린아 내가 레드 먹는다. 꺼져. 그렇지. 니 블루나 처먹어 이 새끼야. mana 부족한 채. 근데 라인 혼자도 잘하네 진? 이 대 일인데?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이거 지금 사코로 가져올 수도
아군이
마음.
있겠는데.
당했습니다.
하하이 티모야.
적은
우리 티모 이거 뭐, 그 로파기 아닌가? 엄청 죽네.
가만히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이블린 도와줘야겠네. 전멸이 이거 이블린 노플이니까 잡, 잡는다 이거. 못 치면. 신발 알파. 아 존나 빨리
힘보다
시야 없는 데서 알파 들어갔어야 된다. 아까 육 렙에서 잡는 건데 맞지? 경험치 약간 아쉬웠네. 한번 라인 밀어주고
적은 가만
보라시 부리는 건데. You are the only one I can gank 에이티엠. 아, 샤코퍼키 수정그래 확실할 변하네.
분노는 목적 없는 행동을 일으킬 뿐이야.
로이조 텐센트 라이엇 투자 후에 로, 롤이 중국화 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우리나라가 만약에 그 텐센 그 라이엇 먹었으면은 광고 들어오셨겠지. 자국 스킨 만들었겠지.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
에이티엠이 무슨 뜻이냐고? 예, 인출기. 바로 top으로 줄게. 다리우스. 다리우스 유치하네. 와, 이분이 로밍 개사기네. 들어가.
진정한 정신 세우는 법.
뭔 소리니? 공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수네. 타타 밀자 그냥. 이거 다리우스 오면 바로 일 대일로 떠볼게. 다리 일 대일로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 이거 지금. 유치점 빠지고 죽었겠지? 도라만 하나니까 내 공속 특성이니까 다리우스 지금 오겠지?
시기.
공속 특성 개사기거든. 이게 개사기네. 공속 존나 빨라져. 개사기네. 자, top만 말리면 게임 무조건 이기거든 이거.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좋구요. 이블린 마이 투정을 괜찮네. 다리 씨에스 스물여섯 개 그라가스 잘 컸고 북미도 잘하는 애들 잘하네. 이거 풀공속 때 가볼게요.
못 보신
피갈키송 간 다음에 강타사 간 다음에 풀공속 찍어보고 지금 때리면 벌써 일 점 삼 일이거든?
아픈 겨울을 새겨주겠소.
챔피언 때리면 한 일 점 육까지 올라가네 지금. 야, 진짜 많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이번 패치로. 개사기네 이거. 공속대 위주로 가면 존나 좋을 것 같아. 피갈키서 모랑, 그다음에 유령무희 내 템들이 약간 바뀌었는데?
멀지 않소.
당했습니다.
이분 로밍 잘 가네. 티모가 너무 못하네 우리 편. 이블린 딜이 너무 세져가지고. 아이디가 남타장인이네. 그렇지. 색깔 잘 살려가지고. 로이가 존나 웃기다고. 우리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인정.
아이고 여기도 새벽 한 시인데 삼백사십삼 개가 뭐냐 얘들아. 아무리 추천 신경 안 쓰더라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보람감 있는데. 어? 돈 드는 거 아니잖아. 터치다운 피시 모르자 추천 좀 계속 눌러주세요.
길을 안내하겠소.
한번 미드웨이 보고주고. 공속 빨라지면 잭스 나오겠지라고? 잭스, 워잉, 마이 이런 게 많이 나오겠지. 어.
분노,
이 점 오까지 넘길 수가 있어요. 이번 패치로.
혼동을 일으킬 뿐이요.
한계 돌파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성 때문에. 이 특성 지금 한계 돌파 돼요. 치명적 속도. 마무리 각이죠. 마무리 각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힘은 이루어지지 않소.
궁 리셋 돼야 돼. 궁 리셋 돼야 되는데 이거? 궁 리셋 안 되면 안 되는데 이거? 궁 리셋 됐나? 잘해서 마무리하고. 아니 봐주면 마무리. 펜타킬. 펜타킬. 벌써 펜타킬.
Quadra
아 이거 궁 마무리가 안 됐네.
질투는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야야야야야 십일 회 십일 회야 십일 회야 십일 회야. 아 십일 회부터 자꾸 시작했어. pentakill인데 십 분에 부미양아. 아 큐쿨 개사기네 진짜 이거?
포탑을
아 십일 회 전멸이, 아, 전멸이 약간 쓰레기차를 타져가지고. 큐쿨 실화인가 이거 근데? 야 큐쿨 더 좋아진 것 같은데 마이?
진정한 인생 배우는 법.
벌써 삼천 원 모았는데 십 분에? 눈토성 개사기인데 이거 진짜? 이거 킬 먹을 때마다 골드 들어오는 거 있거든.
이브 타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챔피언 찍어가지고 챔피언 잡으면 돈이 들어와. 이제 위험한 게임이 아니라. 아 타겟이 백 개 감사드리면 두 시간 반 만에 배부 터지네요.
가장 무서운 적은
레알 개사기 됐는데 마이? 돌아왔는데 진짜?
쌍시옷 비읍 주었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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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명토 속도 개씹사기인데 이거? 와 커머 일 대일 못 이긴다 자꾸야. 아니 어 앵기지 마라.
힘도
친구들도 깝치는 것 같아. 그래 도망가라. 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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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지마. 어 그만 그만 잡아라. 그만 잡아. 오케이 good. 이번에 순간 이생 좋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이 롤챔스가 나오는데 진짜 이거? 이 페이크 미드마이 할 수 있다 진짜로. 던지지마 던지지마 던지지마. 그럴 때 와 진심 마이 롤 롤챔스 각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간전사 가지고 이제 공속부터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주류는
곡공부터 가자. 이게 벌써 일 점 팔이지 공속. 이거 이 점 오 돌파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벌써 일 점 팔인데 트포까지 가자. 트포까지. 트포 가고 모랑 가고 유령무희 가고 풀공속으로 간다.
길을 안내하겠소.
궁 안 써도 풀공속으로 갈게. 일 점 팔이 실한가 이거 진짜. 로이즈 캐리하라고 해서 던져준다고? 캐리하라고 던져주는 게 아니라 내가 잘하는 거지. 됐어. 보자. 어 존나 꿀인데 이거 특성 잘 바뀌었는데 마이 진짜 십 버프인데 이거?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
구. 구인수 가면 삼 이상, 아니, 구인수 가볼까, 구인수? 구인수 가야 되는 거 아닌가, 구인수? 구인수가 존나 많이 늘려주지 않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필이 반가워요. 야, 구인수 십사 칠 것 같은데, 진짜? 구인수 맞네, 구인수. 아, 도망가기 슈발. 존나 세네, 마이. 와, 어마무시하고만! 도망가기 존나 짜증나네.
힘보다는 자세가 중요해.
아, 나 슈발. 바다피. 야, 공속 벌써 일 점 구칠인데? 아니야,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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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이블린 가면 좋다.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블린 존나 센데, 이거 패치돼가지고.
전장의
하지만 알파 마무리. 그리고 도망가기. 게이들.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아, 나 마피. 북미 새끼들이 새끼야. 한국인의 위상을 알리자. 북미 잡밥 새끼들 롤 접어라. 공부해라. 공속 개오반에 벌써 이 찍네. 십삼 분에 공속 이가 말이나 되냐? 와, 개사기 됐다. 진짜 존나 세졌어.
시작하겠소.
다리가 충신이라고? 야, 레알 존나 세졌어, 마이. 와. 보드 아니에요. 랭게임이에요, 랭게임. 북미 랭게임. 와, 이거 어마무시해졌는데. 십삼 분 전령 가자. 알파 쓰고 나서 쿨 삼 초 된 거 봤냐?
다만 눈을 감지 않도록
와, 개도 베인도 개사기 됐겠네. 전령 먹는 속도 봐라. 룬트 통합되면서 마이 존나 좋아졌어요. 존나 개꿀이네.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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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파 쓰면서 돌려주고, 뒤치기 피해주고, 구. 뒤치기, 뒤치기 마무리, 뒤치기 마무리, 뒤치기 마무리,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존나 개꿀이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단 한 번 휘두를 뿐.
이번엔 내가 간다. 이번엔 아니다. 이번엔 니 아니다. 그렇지, 두꺼비고. 이번엔 잘하네. 이 새끼 이거 내 마이캐리 받을 생각 있는지.
못
와, 존나 개꿀 진짜 재밌다. 룬트스 바뀌니까 개꿀 진짜 개 재밌다 진짜로. 새로운 게 많은 것 같아.
진정한 대군은 인생 태우는 법.
레벨도 없어져가지고 부캐 키우기도 좋아졌고, 레벨 올릴 때마다 이제 그 전리품 주기 때문에 레벨을 하는 좀 재미도 쏠쏠하고요. 그 다음에 룬페이지 사놓으신 분들은 아이피 많이 모아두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파란 정수를 보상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개꿀 패치네요, 이번 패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라이엇 생각 좀 많이 했네, 이번 패치는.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이거 마이 충돌 존나 살아나겠는데 진짜? 이 워익 충돌이랑 마이 충돌 존나 살아나겠네. 밀으라 이거. 셔터 밀자 그냥 전력. 아무도 없잖아. 그렇지. 완벽한 판단. 우리 bottom 타고 이 차 내주고 상대편 이 차 미는 판단.
알보시오.
모랑 간 다음에 유령무기 가면 난리 나겠구만. 굿자 나이스 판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레알 꿀인데? 야, 또 봐라. 마이 밴하면 끝이라. 마이 밴하면 이블린 하면 되지. 리메이크 된 거 개사기인데.
되지 않도록 하시오.
일 점 팔칠. 일 점 팔칠에서 바로 구인수 가볼까? 구인수 먼저 갈게요. 디포보다. 구인수가 개사기일 것 같아. 구인수 가면 공속 존나 늘어나잖아. 일 점 구오. 궁 쓰면 이 점 오에서 한 개 돌파할 수 있지.
분노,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야.
지금 한타 하면은 이 점 오에서 한 사까지 갈 것 같아. 아, 굿자. <laughs> 레알 쓰레기들 뭐 하려고? 꿀이다, 꿀. 일부러 하면 이게 다리우스를 티모 막으러 왔어.
적은
공 빠지려고. 상대편 bottom도 갔잖아, 지금.
이자가
이제는 먹고 일단. 와, 공속 이 점 영팔 실화냐? 와, 이거 미니언 쳐도 공속 늘어나네. 챔피언 치면 더 늘어나고. 이게 이 특성 개사기네 이거? 트위치랑 코그모 이거 무조건 가. 아, 오케이? 지금 이 점 삼이, 이 점 칠이 봤지?
아픈 기운을 드리겠소.
이 점 칠이? 다른 수치면 이 점 칠이죠? 이거 지속된다. 이 점 팔육, 이 점 팔육, 이 점 팔육, 이 점 팔육 미친네. 와, 이게 미니언이라 미니언 칠 때보다 챔피언 치면 더 빨리 늘어나네. 와, 욕먹는 속도.
을 안내하겠소.
한계 돌파 이거. 개 씹사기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이 십사 치명적 속도 개 씹사기 특성이네. 이 핵심 특성. 아주 돌아왔구만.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이제 그 구인수 올리면은 사까지 가겠다.
진정한 해, 배우는 법.
구까지. 마이 십 너프가 진짜 나, 난리 났네. 우리 새로 추천 댓글 찾기 한번씩 눌러주세요. 오백 개밖에 안 돼. 천 개 눌러주세요. 잘해서 멘탈 나갔네. 정글 차이 때문에. 이거 공속으로 너프 되겠는데 이거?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
잡아줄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못 보는
정말 없지.
제압되었습니다.
와, 공속이야. 야, 공속 궁 썼다 궁. 지금 궁 쓴 상태에 공속 이 점 삼팔.
생명하오.
아니 십육 분에 뭐냐 공속 이 점 사? 와, 이거 뭐야? 이 속도 벌려도 되겠는데 마이 진짜? 와, 이거 레알 개씹사기네 이거 롤. 와, 퍼펙트 잘했다 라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내 시대 오는 것 같아 드디어.
적을
드디어 내 시대 오는 거 어? 이 슈발 새끼 쓰라라고 하지만 이블린 자같은 새끼. 와, 이거? 패치 꿀이네 꿀 아주 그냥 개꿀. 이블린 게랄 좋은데 못하네 상대편 이블린.
단 한 번 휘두를
이거 마이 코그모 트위치 이런 거 존나 좋아졌겠다 진짜 베인이라. 이제 마스터 티어 가게 마이로. 어. 빨리 라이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개꿀이네 미니언 무슨 또 히드라 갈 필요 없다 이거 진짜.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
이거 마이로 챌린저 가겠다 진짜 꿀이다. 구킬령 대 니어시. 공속 패치는 내를 위한 패치지. 내 공속충이잖아 치명타랑. 인정하십니까? 그러니까 원래 옛날부터 치명타랑 공속 존나 좋아했잖아. 와, 개꿀이다 패치. 진짜 good이다. 구인수 얼마냐? 존나 비싸네. 삼천삼백 원 돌아왔네 구인수. 특성 이거 핵심 특성 이거 이거 쳤어요. 치명적 속도. 이게 한계 돌파 되는 거.
우주류는 인간 사이
라이엇 게임을 안 해보고 패치하나 봐라고? 치명적 속도에다 지배랑 특성 총 여섯 개 찍을 수 있거든요. 한타 한 번 하면 공속 존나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치면 칠수록 계속 공속 늘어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안 타는 거.
뿐이
이 트리플 킬 먹을게. 트리플 킬 하면 지금 썰어 나올 것 같은데. 괜찮을려나 모르겠네 멘탈 애들. 이게 진통인가?
웃지 말겠소.
존나 존나 빠르네. 공속 실한가 이거? 이 점 팔팔? 이 점 팔팔? 이 점 팔팔? 이 점 팔팔 실화냐 공속? 바로 공 따라가면서 니 죽었어 이 새끼. 뭐랑 있어? 공속 이 점 팔팔 돌아왔다. 와, 벌써 이 점 팔팔. 구인수 가면 삼 넘고 트포 가면은 사. 야, 치면 칠수록 공속 유일신급이네. 유일신급 진짜로. 와, 개꿀잼이네 마이 진짜로 개꿀.
날 보시오.
치명타까지 가면 폭발되겠구만 아주 그냥. 이 치명타를, 아니 공속을 더 늘릴 수가 없는 게 상대편이 버티지를 못해 지금. 아 진짜로 아주 큰일 나겠다. 마오네.
파괴했습니다.
소발새끼 다리우스가 지금 멘탈 나갔구만. 룬, 룬 새로 나온 게 룬이라 특성이 없어지고 통합됐어요. 통합. 우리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개꿀이네. 탱커들 이제 풍속 뭉친다 내한테. 와, 레드 먹는 속도 봐라. 레알 개꿀이네. 구인수 뛰었다. 게임 끝. 됐어. 솔바론 보여줄게. 솔바론 개꿀이다 진짜. 구인수 간 다음에 공속으로 계속 가자. 아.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계속 공속 이 점 일육. 지금 이 점 일육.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꿀이네 개꿀. 어? 구인수 간 다음에 트포 가지. 트포. 어. 트포 간 다음에 피바라기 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령무이랑 뭐 치, 치면타 갈 필요가 없는 게 트루댐 존나 세기 때문에 치면타 올릴 필요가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위도 뚫는 게 많아.
지금 이제. 사담에 삭, 삭제되겠는데? 이거 피바라기가 우리 피흡 존나 땡기겠는데 이거? 중무랑 피바라기 가면 개꿀 아니야? 가자 가자 쓰레쉬 가자. 녹이자 쓰레쉬.
길을 안내하겠소.
왜 쫓는데 이블린. 샤코 공사 공속 봐라 공속.
잘 보고 배우소.
쓰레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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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못 보내.
공속 공속 삼 점 삼이! 삼 점 삼이?
적을
실화냐 공속 삼 점 삼이? 공속 공속 안 썼는데?
학살 중입니다.
멀지 않도록 하시오.
치, 아 자꾸 샤코가 거슬리네.
적은 여러분
상관없어. 삼 점 삼이? 구인수 가니까 이 점 이육이? <laughs> 구인수는 신의 한 수다 신의 한 수. <laughs> 이게 정글 쳐먹을 때도 이 점 육이네.
인도한 평생 배우겠소.
블루스틸. 아이 슈발 새끼 스마스네. 야 이거 피흡만 늘리면은 바로 솔바로 지금도 될 것 같은데 궁 안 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피흡 살짝만 늘리면은 공속 존나 빠르잖아 맞지?
가장 무서운
와 공속 이천 내래야? 이 점 육이? 이거 흠나다만 더 싸우면 십사 레벨 때 솔바론 되겠네? 진짜? 데미지를 충분하지 공속이라? 와 이거 이거 바로 흠나다 하나 더 올리면은 바로 솔바론 되는 각인데. 아, 궁 있으면 무조건 솔바론 되겠다 지금. 공속 돌아왔네. 아 피흡 땡기지 피흡. 공속도 공속 육, 육인데 공속제야 보니까 정신 나갔네 진짜 많이. 아 치명타보다는 피흡 힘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올공속 가보자고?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오케이. 아 마이 쌍검으로 바뀌었네 이거. 롱소드에서 바바리안 그, 그걸로 바꿨다 지금 테라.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속 육 보여줄게요. 일단 일단 공속 올린 다음에 피바, 피바라 해가지고 일단은 방제가 공속 육이기 때문에 육이 최대가 아니에요.
음,
육도 더, 더 된다. 육 점 팔까지 올라가는 거 봤어요. 근데 템이 더 안, 안 뜨니까 세기검 세기검 갈까? 지금 유령무희가 공속 사십오 퍼센트고 특포가 몇인데? 특포가 사십 퍼센트로 유령무희로 가야지. 공속, 공속템 가야지. 사용금 물량 팔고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이거 십오 렙이니까 솔바론 가본다. 지금 될 것 같아. 지금 와드, 와드 할라나 이 새끼들 바로네? 바로 될 것 같은데. 마법사 채우고 가자. 마법사 채우고 공속 몇인데? 아, 유령무희 뜨네? 아씨, 유령무희 사고 할걸. 천백. 유령무희가 마법사 최고가 공속 사십이네. 내셔 이빨이 몇인데? 테스트한 거 보니까 내셔 이빨로 전부 다 맞췄던데 내셔 이빨이 공속이 오십이구나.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그래서 내셔 이빨에 맞춘 거구나. 지금 모랑이 사십, 이십오, 구인수가 이십오에서 한개 돌파, 유령무희가 사십오, 피가키손이 오십, 강전사가 삼십오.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마법사 최고가 낫다고 지가? 일단 사대 뭐? 아 뭐냐 이거! 너무 잘해 봉준아. 아 사대면 멘탈 나갔는데 솔바로 달라 그랬는데. 아, 와 한 개 돌파 봐. 가만. 아 너무 잘해 봉준아. 와 멘탈 나가버리네. 육까지 가야 되는데 진짜 조금은 지금 계속 뱉어야 되는데. 아.